안녕하십니까. 어, 기대하시라. 기대 이상의 양기대 광명시장입니다. 전형적인 서울의 베드타운인 광명시를 대한민국에서 가장 주목받는 도시로 만들어 봤습니다. 그 성과와 검증된 역량, 또 미래 비전으로 경기도지사 출마도 선언했습니다. 지켜봐 주신다면 기대 이상의 양기대로 보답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시장 팔 년간 나름대로 기적과 신화를 많이 썼다는 얘기를 듣습니다. 사십 년간 버려진 폐광을 대한민국 최고의 동굴 테마파크로 만든 광명 동굴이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사월에 유료화를 해서 그동안 삼백육십만 명의 관광객이 다녀갔고 초기 투자비 등을 제외하고 이백억을 벌었습니다. 이런 동굴의 신화를 쓴 것이 저한테는 가장 큰 보람 중에 하나입니다. 두 번째는 허벌판이던 케이티엑스 광명역과 역세권, 여기에 코스트코, 이케아, 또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등 유통기업과 도심공항 터미널을 유치해서 기회의 땅으로 만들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정치를 하면서 어렵고 힘들고 소외된 분들의 늘 마음을 함께 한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대형 유통기업 이케아, 코스트코를 유치했지만 늘 지역의 중소상인들한테 늘 미안하고 죄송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포기하지 않고 중소상인들을 설득하고 또 신뢰와 진심을 통해서 대형 유통기업과 상생 협약을 맺은 것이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잘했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특히 중소상인 대표들이 저에게 감사패를 전부 줄 때는 눈물이 날 정도였는데, 역시 포기하지 않고 신뢰와 진심으로 상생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이천십사 년 재선 시장 선거 때는 육십일 점 일 퍼센트로 경기도 민주당 후보 중에서는 가장 많은 득표율을 올렸습니다. 시민들이 피부로 느끼는 생활정치, 또 시민들이 가장 원하는 정치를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작년에 빚없는 그런 도시가 됐고, 이런 재정적 여력을 바탕으로 해서 미래 세대에 대한 투자, 교육 복지에 대한 투자를 해서 고교 전학년 무상급식을 했고, 전국 최초로 중고등학교 무상교복 지원도 지금 시행하고 있고, 역시 정치는 생활을 개선하고 삶을 나아지게 하는 데서부터 출발해야 한다. 그것을 절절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초에 동아일보 기자를 시작했습니다. 그때는 전두환 독재 정권이 막 끝난 뒤라 여전히 우리 사회가 권위주의적이고 또 부정부패, 특히 권력형 부정부패가 많이 남아있던 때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사회의 부패, 권력형 부패를 척결하는데 또 사회 정의를 세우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한다는 신념으로 뛰었습니다. 그런 것들을 제가 사회에 나와서도 많이 실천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늘 화합하고 상생하는 그런 정치, 또 그런 삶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정치라는 게 사회의 갈등을 조정하고 서로 상생하고 화합하면서 더 나아가는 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금까지 살아왔듯이 앞으로도 서로 상생하고 협력하는 그런 정치를 해나가려고 합니다. 경기도 늘 서울의 변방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대중교통 문제라든지 수도권 규제 완화, 또 청년 일자리를 포함한 일자리 문제, 현안이 산적해 있습니다. 경기도가 바뀌고 또 도민의 삶이 획기적으로 나아진다면 그것은 경기도다운 경기도가 되고 또 나라다운 나라가 되고 그동안의 성과, 또 검증된 역량, 또 미래 비전, 또 도덕성, 이런 저의 최대의 장점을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북핵 다음으로 가장 먼저 해결해야 할 현안이 일자리, 특히 청년 일자리라는 소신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경기도의 경우도 청년 실업률이 십 점 오 퍼센트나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취업을 원하거나 창업을 원하는 경기도의 청년들에게 물고기를 나눠주는 게 아니라 물고기 잡는 법을 알려주는 그런 청년 정책을 이번에 내놓았습니다. 매년 천오백억 원을 조성해서 사 년간 육천억 정도를 만들어 청년 도전기금을 조성하려고 합니다. 앞으로 우리 청년들이 우선은 꿈과 희망을 잃지 않고 도전하는 이런 사회 분위기를 만들어 가면서 정말 실질적이고 청년들한테 도움이 되는 그런 정책들 과감히 해나가고 싶습니다. 우리 사회가 아직도 어려움이 많습니다. 저는 정치를 하면서 이런 어려움들을 풀고 또 조정하면서 우리 시민들, 도민들, 국민들이 살맛나는, 그리고 내 삶이 나아지고 있다는 그런 희망을 주고 싶습니다. 특히 남북 문제 어렵죠. 북한 핵 문제 정말 국제사회까지 지금 온통 제재 국면에서 우리 한반도의 평화 번영 문제도 절실한 문제입니다. 제가 해왔던 유라시아 대륙철도 사업 등을 포함해서 한반도의 평화 번영, 남북관계 개선에도 기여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나라다운 나라 만들고 함께하는 공동체 만드는데 저 양기대가 최선을 다해서 함께하겠습니다.